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로 평생 돈벌이를 준비해드리는 마이웨이스탁입니다. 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 그런 말 있죠. 에, 이건 뭘 얘기합니까? 어, 하나의 대중심리를 얘기합니다. 어, 뭐 다 같이 예, 하면 괜찮다. 아, 설령 뭐, 어, 사람들이 군중들이 어, 절벽으로 이렇게 몰려간다 하더라도 어, 다 같이 가면은 뭐 설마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한꺼번에 에, 이 사고를 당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일반 투자자들이 군중 심리에 휩쓸려 가지고 대중 투자자와 대중과의, 대중 투자자가 돼 가지고 다 같이 함께 움직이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 왜 그럴까요? 예, 그건 바로 어, 대부분의 일반 투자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아, 주식은 어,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해야 된다. 예, 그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해야 된다는 식으로 하는 게 그게 바로 이제, 아, 이 대중에 휩쓸리게 되는 이 결정적인 그, 어, 하나의 행태가 되는 겁니다. 자, 왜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 잘못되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 일반 투자자들이 주식 투자에서 성공하는 확률이 몇 프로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걸 정확하게 통계를 낼 수는 없겠죠. 어, 그러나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이런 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일반은 구십오 퍼센트 실패하고 오 퍼센트만 성공한다. 일반은 구십구 퍼센트 실패하고 일 퍼센트만 성공한다. 대중 일반은 항상 실패한다. 이 다 들어보셨죠? 예. 그리고 여러분이 뭐, 어, 공감하는 내용일 겁니다. 다 알고 있는 거니까. 그 이걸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일반 투자자는 주식에서 극소수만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요, 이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대중 투자자, 실패하는 투자가들이 알고 보면은 대부분 전문가 가족들입니다. 꼭히 뭐 전문가한테 회비 내고, 어, 소속이 돼야, 유료 회원이 돼야 전문가 가족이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식을, 아, 주로 어떻게 합니까? 의존하는 게 보면은, 어, 경제신문이나 증권티비나 증권사나 증권사이트 다 이런 데 많이 의존하시죠. 이게 바로 다, 아, 전문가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문가 가족이나 마찬가지 여기 여러분들이 의존하는 것 자체가 그 일반 투자자 이런 식으로, 어, 정보 투, 정보 예측 투자를 해야 된다고 다들 떠드니까, 아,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그, 어, 이 갇혀 있는 겁니다. 이 전문가 그룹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거대한 먹잇감 프레임에서 탈출을 해야 되는데, 자, 봅시다. 그래서, 아, 이러한 그, 어, 대중 투자자들의 전문가 가족이나 마찬가지다. 여러분 보세요. 지금 주시장에, 아, 전문가가 뭐 자칭, 타칭, 전문가 여러분 그, 어, 의료 쪽에서는 의사가 전문가고 뭐, 어, 변호사 또는 뭐, 어, 공인회계사, 아, 이런 전문가가 우리가 전문가라 그러죠. 여러분, 주식시장의 전문가 개념은 그거 완전히 틀립니다. 그냥 주식시장의 전문가라고 하는 것은 증권티비 나와가지고 떠들면 전문가고, 증권사 직원이 떠들면 전문가고, 그리고 유튜브 방송에서 떠들면 전문가고, 종목 추천 시황 설명하면 전문가입니다. 인터넷 사이트 마찬가지. 예. 그래서 이런 자칭 타칭 전문가들이 보세요. 증권티비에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리고 인터넷 사이트, 유튜버 이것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증권사 직원들 전국에 얼마나 많습니까? 상담사 이렇게. 에, 이게 이제 소위 자칭 타칭 전문가들인데, 이런 전문가들한테 의존하는 일반 투자자들이 뭐 작게는 몇 배, 몇 명, 몇십 명, 몇백 명, 많게는 몇천 명, 몇만 뭐 이렇게 됩니다. 예. 어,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어, 경제신문이나 이런 데 다 의존하는 게 전부, 어, 전문가한테 의존하는 거라고. 예. 자, 그렇게 해서 이 그룹들이 바로 이 대중 전문가 가족들이에요. 이 대중이 바로 이겁니다. 예. 그건 대부분 실패한, 결국은 전문가니까 다들 실패한다는 얘기입니다. 대부분 보면은. 그러면은 내가 성공하려면 극소수에 속해야 되는데, 극소수에 속하면 어떻게 하는 건가? 전문가를 벗어나야 되겠죠. 그죠? 아까 제가 여기서 얘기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거대한 먹잇감 프레임에서 탈출을 해야 됩니다. 예. 근데 이거 탈출해버리면 내가 알아서 스스로 해야 되잖아. 그쵸? 예. 아니, 주식이 정말 복잡하고 어려운데 어떻게 내가, 아, 스스로 하라는 얘기인가? 극소수가 돼서. 예. 여러분들 주변에 보세요. 주식에서 돈 제대로 벌어가고 성공하는 사람들 또 언론 지상에 나오는 거 보면은, 아, 무슨 무슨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 거의 없습니다. 다들 자기 나름대로, 어, 자신만의 기준을 정해가지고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일반 투자자 그렇게 내가 고기를 스스로 잡으려고 해도 기존의 방법, 주식 투자 방법이 너무 어렵고 복잡한데 어떻게 홀로 하느냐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전문가, 여 증권티비, 인터넷, 유튜버, 증권사 직원, 상담사들보다 여러분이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시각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 투자 방법을 바꾸면 되는 겁니다. 지금 어, 전부 다 외치는 게 정보 예측 투자입니다. 대부분. 예. 예, 그런 이런 식으로 하니까 다들 어려운 거예요. 그 요거를 큰손 대응 투자 방식으로 바꿔버리세요. 예, 이 주식시장을 리드해가는 거는 정보 빠르고 정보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돈을 많이 쥐고 있는 이 큰손들, 선도 세력이 좌지우지한단 말이에요. 먼저 팔고 먼저 사버리니까 여기에 대응 투자해 나가는 게 오히려 전문가들 믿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스스로, 이거는 남녀노소 가방끈 길고 짧고 관계없이 누구나 쉽게 학습해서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가.
요거는 이제 홀로서기 파워분석법 실전편 강좌인데, 요건 마이웨이스탁 닷컴으로 들어오시든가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은 요 실전편 강좌 앞에 입문편 강좌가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 실전편 강좌를 보시면 됩니다. 둘 다 동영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컴퓨터에서 보시면 되는 거고, 그 입문편에 보시면은 왜 정보 예측 투자라는 게 구체적으로 무엇을 얘기하는가, 그리고 이게 왜 어려운가, 예. 그리고 전문가들한테 의존하게 되면 왜 실패하는가, 그 도박이 되는 세 가지 이유 분명히 밝혀놨습니다. 예. 그리고 큰손 대응 투자란 구체적으로 무슨 말인가, 도대체 무엇을 판단 기준으로 그렇게 남녀노소 가방끈 길고 짧고 관계없이 쉽게 할 수가 있는가, 그 이유를 분명히 밝혀놨으니까. 예. 그리고 그걸 해가지고 어, 이 잘 해나가는 분들 많은 거, 어, 이 마이웨스트 홈페이지 보면은 수강 소감 사례도 있으니까, 어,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이 대중하고 멀어져요. 어차피 대중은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봉이 되게끔 돼 있습니다. 이 자본주의 구조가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아, 자꾸 그 뭐 다른 거 탓할 거 없습니다. 뭐 한마디로 이렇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지금 이 주식 투자가 달나라 뭐 화성에서 이 별나라에서 온 별다른 어떤 이상한 토, 돈벌이 방법이 아닙니다. 일반 돈벌이 방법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뭐 음식점을 차리거나 김밥집을 차리거나 아니면 뭐, 어, 상점을 차려가 돈을 벌려고 할 때 맨날 첫날 잘한다는 사람 얘기 듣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김밥 어떻게 하면 맨날 첫날 그렇게 해가지고 돈 버는 그런 그, 어, 자영업자들 봤습니까? 그런 사업가들 봤습니까? 없습니다. 내가 알아서 자꾸 내 자신만의 그 노하우를 개발해야죠. 예. 여러분 주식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근데 주식 투자에서만큼은 에, 이 사회에서 가방끈이 길고 짧고 스펙이 좋고 안 좋고, 어, 이런 거, 어, 불문하고 무슨 주식 투자하면 그냥 꽁으로 날로 그냥 쉽게 대박을 터뜨리는 것이냐. 여러분 그게 바로 도박 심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방식을 여러분이 진정, 어, 아끼는 사람들에게 뭐 자녀들 이런 사람들에게 그걸 얘기할 수 있습니까? 못 하잖아요. 여러분 스스로도 그게 뭔가 이게 아니다는 걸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예, 정석으로 한번 내 스스로 기준을 정하게 되면은 주식시장이 예, 재밌는 그, 어, 재테크장이 되니까, 예, 이번 기회에 한번, 어, 확실히 한번 이걸 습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